할렐루야. 이월 십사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좋은 말씀은 한마디로 못한다, 시간이 걸린다 하는 주제로 의심하지 말고 절대 믿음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의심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크지를 않고 또 하나님도 쓰지 않으며 될 것도 안 되고 축복도 뺏긴다 했습니다. 절대 믿던 것도 시대 환난이 오면 마음이 약해져 모두 의심하고 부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절대 말씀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기도하고 마음을 담대하게 하고 믿음을 굳건하게 해야 주가 함께 하시고 성령이 함께 하시기에 믿음이 놋기둥같이 월명도 하나님 궁의 부활돌같이 튼튼하게 된다 했습니다. 그리고 주일 말씀 후반부에는 부활에 대해 새 시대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굳건하게 하늘 뜻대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주신 잠언 말씀 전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월화수 잠언은 한 틀로 되어 있는데 오늘 그 마지막 말씀입니다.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 몸이 되어 그 뜻대로 한 것은 세상이나 어떤 개인이 죄라고 해도 죄가 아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그가 죄의 사람이다. 아멘. 새 역사도 하나님의 뜻을 쫓아 하였으니 사람들이 불신하며 죄라고 한다고 죄가 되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판단을 받을 존재자시냐. 하나님과 일체되어 행하면 죄가 아니다. 역사가 그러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신약 역사를 하셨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이 믿지 않고 죄라고 했다. 예수님의 행함이 죄가 아니고 믿지 않는 자가 죄였다. 이 시대도 그러하다. 고로 하나님은, 고로 세상은 하나님 보낸 자들을 심판하고 하나님은 세상을 죄로 보고 심판하신다. 아멘. 하나님과 성령 안에서 행함은 모든 것이 죄가 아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어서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능력과 주권을 일 점 일 획도 뺏기시겠느냐. 모두 심판하여 영원히 기억에도 없이 하신다. 그 뜻대로 따르는 자들은 저들과 같이 행한 대로 갚아 행하신다. 아멘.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과 주의 뜻과 성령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 성령, 성자는 개성의 일체시다. 아멘. 성령은 달 같고 성자는 별 같다. 성부, 성자, 성신 삼위는 각각 개성이 다르면서 일체시다. 생긴 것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성품도 다르다. 일체면서도 행하심이 다르나니 한 기계라도 자동차의 부품이 타이어, 엔진, 몸체 모두 다르지만 일체되어야 움직이는 것과 같다. 아멘.
하나님은 명령의 신이시다. 성령은 감동의 신이시다. 성자는 구원받을 자들과 행하신다. 아멘. 짝은 달라도 양손같이 함께 움직인다. 아멘. 한 몸이라도 각 지체는 다 각각 머리의 뜻대로 움직인다. 생김새도 신경의 움직임도 다르다. 아멘. 성령, 성자, 하나님의 마음은 사역마다 다르시다. 아멘. 삼위일체라고 한 손같이 똑같이 행하지 않고 개성대로 행하시어 목적을 이루신다. 아멘. 자, 이렇게 오늘 잠언의 말씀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귀한 말씀 다시 한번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 몸이 되어 그 뜻대로 한 것은 세상이나 어떤 개인이 죄라고 해도 죄가 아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그가 죄의 사람이다. 아멘. 새 역사도 하나님의 뜻을 좇아 하였으니 사람들이 불신하며 죄라고 한다고 죄가 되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판단을 받을 존재시냐? 하나님과 일체되어 행하면 죄가 아니다. 역사가 그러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신약 역사를 하셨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이 믿지 않고 죄라고 했다. 예수님의 행함이 죄가 아니고 믿지 않는 자가 죄였다. 이 시대도 그러하다. 고로 세상은 하나님 보낸 자들을 심판하고 하나님은 세상을 죄로 보고 심판하신다. 아멘. 하나님과 성령 안에서 행함은 모든 것이 죄가 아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어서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능력과 주권을 일 점 일 획도 뺏기시겠느냐? 모두 심판하여 영원히 기억에도 없이 하신다. 그 뜻대로 따르는 자들은 저들과 같이 행한 대로 갚아 행하신다. 아멘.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과 주의 뜻과 성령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 성령, 성자는 개성의 일체시다. 아멘. 성령은 달 같고 성자는 별 같다. 성부, 성자, 성신 삼위는 각각 개성이 다르면서 일체시다. 생긴 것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성품도 다르다. 일체면서도 행하심이 다르나니 한 기계라도 자동차의 부품이 타이어, 엔진, 몸체 모두 다르지만 일체되어야 움직이는 것과 같다. 아멘. 하나님은 명령의 신이시다. 성령은 감동의 신이시다. 성자는 구원받을 자들과 행하신다. 아멘. 짝은 달라도 양손같이 함께 움직인다. 아멘. 한 몸이라도 각 지체는 다 각각 머리의 뜻대로 움직인다. 생김새도 신경의 움직임도 다르다. 아멘. 성령, 성자, 하나님의 마음은 사역마다 다르시다. 아멘.
삼위일체라고 한손같이 똑같이 행하지 않고 개성대로 행하시어 목적을 이루신다. 아멘. 이상으로 오늘 말씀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절대 믿음으로 사는 오늘 귀한 하루 되길 바랍니다.